지역의 균형 개발과 시민의 편리한 생활 환경 조성을 위해 도시기반 시설 확충, 수질 관리, 주거환경 개선, 교통난 완화와 대중교통 서비스 향상에 힘쓰는 건설교통위원회는 제321회 정례회에서 총 10개 부서 및 기관의 행정사무감사를 진행했습니다. 도시주택국 감사에서는 2040 도시기본계획, 서대구역 활성화, 건축물 안전점검, 지하도상가 시설물 관리, 노후주택 등의 관리 실태를 점검하고 주택 미분양 해소 대책 강구와 함께 현실성 있는 도시공간 재구조와 전략 수립을 당부했으며, 신공항 건설단 감사에서는 TK 신공항 건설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한 국가 재정 지원 및 공자기금 융자 등 재원 조달 방안을 촉구하고 K2 후적지 개발, 대구국제공항 활성화 등을 위한 사업 추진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군사시설 이전정책관 감사에서는 국군부대 합의각서 체결과 이전지 군사시설 보호구역 지정계획 등 군부대 이전 사업과 캠프조지 반환부지 개발 등 미군 반환부지 관련 추진 사업의 진척 상황 등을 점검하고 차질 없는 추진과 노력을 당부하였으며, 교통국과 대구교통공사 감사에서는 도시철도 4호선 사업이 시민 의견을 무시한 채 일방적으로 추진되고 있음을 강하게 질타하고 신공항 연결 교통망, PM 안전사고, 공사장 주변 보행 안전대책 등 교통 현안에 대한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도시건설본부 감사에서는 지역 건설산업 활성화 방안, 하도급 등의 적절성 등 공공건설사업 전반에 걸친 문제점을 지적하고, 상수도 사업본부 감사에서는 노후관 파열에 의한 싱크홀 대책, 수돗물 속 이물질 대응 방안 등을 세밀하게 점검하고 대구 수돗물에 대한 시민 불신 해소 대책 촉구와 지속적인 경영 개선 노력을 당부했습니다. 대구 도시개발공사 감사에서는 정비 및 재생사업 계획, 공공임대주택 공급 등 지역 발전을 위한 도시개발 사업 전반에 걸친 문제점을 지적하고 현안 사업의 추진 상황을 점검했으며, 대구광역시 교통연수원 감사에서는 어린이 교통랜드 안전관리 점검, 운수종사자 교육실적 저조 등 전반적인 운영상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시민 안전과 교육 서비스 품질 향상을 위해 실효성 있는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건설교통위원회는 2025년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대구시의 주요 현안을 면밀히 점검하고 시민이 보다 안전하고 편리한 도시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중장기적인 발전 방향을 제시했습니다.